오늘 삼월 이십일 아침 여섯 시에 산책 나왔습니다. 지금 부석, 어, 이게 산성이죠. 부석공원, 솔나무 공원에 정자에 지금 우리 우미숙 씨가 앉아 있습니다. 자, 지금 저 위에 풍경 보이죠? 저 오늘 상익 생일이고 내일은 우리 작은 형수님 생일입니다. 그 다음 수요일날 다가온 수요일날 어머니 생신이라서 오늘 온 가족 우리 형제 자매 오남매가 다 내려오고 있습니다. 쭉 보세요. 너무 좋죠? 정자의 위에 옆으로 아래로 다 저기 홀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너무 좋죠? 오늘 하루도 재밌게 보내세요.